이래서 태양이 민효린에 대해 이렇게 충성스러운 것이지. 이 뒤에는 세 가지 비밀들이 숨겨져 있다. 첫째, 민효린은 태양을 변화시켰습니다. 예전의 태양은 생활에서 다소 맹렬하고 충동적이며 행동 양식이 비교적 급조했습니다. 그러나 민효린의 출현은 마치 길잡이처럼 부드럽고 단단하게 그를 영향을 미쳤습니다. 둘째, 민효린은 늘 그의 곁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비록 그들은 함께 많은 다툼을 겪었고 한동안 짧게 헤어졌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헤어진 후 태양은 매우 후회했습니다. 아내를 용서해달라고 이라는 노래를 만들기도 했고 태양이 입대하는 동안 민효린은 생활을 풍성하게 영위하며 그를 기다렸습니다. 셋째, 민효린이 태양의 사업에 대한 존중은 그들의 감정을 유지하는 핵심입니다. 그녀는 남편의 사업의 독특성을 잘 알고 있으며 남편이 자신에게만 속할 수 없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출 시 태양의 팬을 만나면 민효린은 팬들에게 사진을 찍을 시간을 주고 결코 방해하지 않습니다. 아내의 포용과 이해에 태양도 그녀를 실망시키지